이젠 깨어나 설레는 이맘
이 바깥 세상에서 XYZ처럼 정의를 위해 활동하고 싶어. 정의롭지 못하게 시리. 그러게, 나도 둘이가 말을 하는데 갑자기 전율이 쫙 흐르는. 우리 둘이라고 안 그랬어. 그리고 우린 널 구해줬는데 왠지 태도가 정의롭지가 않다. 뭐? 참이군. 정의로운 단어야.
내가 좀 정의롭지.
다 정의롭지 못하게 시리. 정의의 영웅이니까요. 그러고 보면 우리도 그렇게 허접한 또봇은 아니었어. 아무나가 아니고 이렇게 멋진 파일럿에만 딱 반응하잖아. SOS가 멋진 건 정의로운 사실이지.
감히 이 와인님은
센과 병곡 정의를 위해 잘 말해줘. 센은 마지막까지 정의롭게 친구 지키기.
야, 타이어 터졌으면 로봇 변신하면 되지. 웬 호들갑이야.
응? 그놈의 정의! 또 난 정의를 위해 싸울 거라고. 아래 보지 마시고 정의롭게. 먼저 끊기까지 하다니. 이건 너무 정의롭지 못하잖아. 너네 오기 전까지 우주가 너무 암울했는데 지금은 정의롭다. 정의롭게. 정의를 위해선 어쩔 수 없지만 이래서는 집에 갈 수 없잖아.
정의롭게 우리가 다 수습한 뒤에 오다니 정의롭지 못하군. 정의세 백자! 특수조사반의 정의로운 에이스라고 할 수 있지. 두 경찰 또봇 정의롭지. 그럼 나도 정의롭게! 공격 방식이 다양해서 정의롭지가 못해. 이상. 아, 정의롭지 못하게 말이 너무 기니까 도망치잖아. 정의롭게 백발백중이다. 정의로운 컨디션. 씨처럼 꽉 막힌 게 근본이라면 사양하겠어. 이상치.
방금 본인의 말투를 놀린 것인가?
씨, 좀 정의롭게 주행해. 쫓아내는 게 목표잖아. 정의롭지 못하게 심술이나 부리고.
내가 심술이 안 나게 가자!
정의롭게! 정의로운 경찰 인정하겠어. 우리 다시 만나면 그냥 각자 활동하자.
뭐?
아, 나는 씨가 오 형사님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지 뭐야.
뭐?
정말 정의롭지 못한 또봇이 된 기분이었어. 사과할게.
잠깐.
어제도 씨가 주차장에서
그만! 간다고 했으면 빨리 가라!
왜?
이상!